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마가복음 십을 읽는 날입니다.
이 장. 저희 마이크도 했어요.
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눌러주신 좋아요와 댓글로 출세했네요.
아, 오늘 왜 이렇게 힘들죠? 말이 계속 꼬여요.
아, 저희가 사실은 오늘 좀 외부에도 나갔다고 그래서 성경이 잘 안 읽혔던 것 같아요. 일단 그러면 잠깐 묵상을 해보겠습니다.
해보겠습니다. 아니, 오늘 저희가 출근을
자랑해야 되나 이거? 모 프랜차이즈 카페.
뭐, 네, 카페로 와서 모닝 세트를 먹으면서 상반기를 돌아보라.
예.
어쨌든 아, 우리 회사 좋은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자랑하려고.
그러면 또 대표님이 아, 아 겸손해야 됩니다.
이런 거 자랑하지 말고요. 아, 저희 대표님 항상 겸손하라고 저희한테.
예. 아니 근데 상반기를 돌아보니까 저희가 올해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벌써 삼백삼십 명 너무 감사드리고
네. 네. 음, 와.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이랑 뭔가를 하고 싶은데 아, 이게 참 아이디어가 별로 없어요.
시국이 또 시국이고 조만간 반드시 한 분은 초대하겠습니다.
예, 아이디어가 별로 없어요.
바로 당신.
피에스 야이로와.
네, 그럼 묵상 나눔 뭘 느꼈는지 얘기해볼까요?
어떠셨나요? 네. 아, 근데 저 한 가지 먼저 얘기해도 될까요?
네.
어떤 그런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. 성경을 읽고 오늘은 뭔가 느껴지지 않았으면 그냥 아, 이런 날도 있지 이래야 되잖아요.
맞아, 이런 날도 있지. 저희가 약간 그런 상태예요.
약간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
음.
그러나 저 할 얘기가 몇 개 있어요.
오늘도 역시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가지고 처음에는 막 아부를 해요.
음,
당신은 정말 훌륭한 분입니다. 막 이렇게 하다가 함정에 걸릴 만한 질문을 던집니다.
음, 그렇죠.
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법에 맞습니까? 맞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시대에 황제에게 세금을 낸다는 게 어떤 뜻이죠? 세금은 다 내는 거잖아요.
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거요?
음.
잘 모르겠어요.
아, 이때 약간 일제강점기 같은 거잖아요.
그런 거 아닐까요? 세리한테 내는 것처럼.
이토 히로부미한테 돈을 내는 게 세금 이런 거 아니에요?
네, 그런, 그런 비스무리한 거.
그러니까 사람들이 느끼기에 우리를 침략해서 착취해가는 존재가 황제인데, 그런 권력인데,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하는 메시아가 이 사람한테 세금을 내는 거를 찬성할 것이냐 반대할 것이냐.
네, 네. 음, 그렇죠.
찬성한다고 하면 황제에 복무하는 사람이 되는 거고,
그쵸. 반대하면,
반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는 거고.
그러니까 이게 참 덫을 놓은 거죠.
음.
예수님은 참 지혜로우신 것 같아요. 근데 이 본문이 국가와 교회의 관계에 대한 본문으로도 많이 이제 같이, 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오, 그러네. 좀 궁금했어요.
어떤 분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주고 이 텍스트를 그렇게 말하시는 걸 봤어요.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정치 참여하는 것 자체에 문제될 게 없다라는 텍스트로. 그런데 오늘 저는 약간 다르게 와닿았어요. 뭐냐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줘.
어떻게.
그런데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. 약간 이렇게 보수적인 <laughs> 약간 그런.
음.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정치적 권력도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로마와 결탁된, 그러니까 친황제적인 사람들이었던 거죠.
네. 네, 네. 네.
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황제의 권력에 복무하고 그 이익을 위해서 행동한다는 것을 간파하고 계신 거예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너네가 하나님께 드릴 것을 제대로 드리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.
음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대, 그 대표님이랑 <laughs> 예수님.
그러니까 예수님 눈치가 너무 빠른 거죠.
어.
아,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걸 그냥 답변만 하면 되는데 내가 물어보려고 하는 거 이전에 질문을 하니까 사람이 되게 당황스럽고 예, 예, 해석당하는 느낌?
어. 음, 맞아. 그러니까 간파당하는 느낌. 음.
아따.
아, 오늘 왜 이렇게
오늘 좀 빡셉니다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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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!
말씀에도 체력이 필요합니다, 여러분.
그리고 컨디션 조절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진짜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.
저 진짜 중요한 얘기 있어요.
이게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.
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밑줄 쳐 기말고사에 나와.
어. 아니, 어떤 사람이 이만한 성경책 가져와가지고 이거 진짜 한 문장으로 요약해주세요 하는데 이게 나온 거야. 그쵸?
그거는 바로 그거는 바로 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
제가 할 얘기가 좀 있는데 사랑에 대해서 저도 되게 궁금증이 많았어요.
아, 요즘 사랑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시다고 많이 편집되긴 했는데 계속 얘기했잖아요.
아, 사랑이 뭘까? 저 사랑 굉장히 주된 관심사예요.
음.
교회에서 사랑은 끊임없이 나를 희생하고 주는 거다 이렇게 배웠는데 그러려고 해봤어요. 그런데 나도 사랑받고 싶은데 이게 주는 사랑으로 이 사랑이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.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. 제가 청년부에서 어떤 자매가 형제한테 막 극단적인 건 아닌데 데이트 폭력? 막 그런 걸 당했어요.
음.
근데 설교는 항상 사랑에 대한 거예요. 이해하고 네가 품어라,
용서해라 네가.
용서해라.
짜증나.
해결이 안 돼. <laughs> 아 갑자기 예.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정의한 사랑이 맞느냐 이런 의문이 있었던 거예요.
음.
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기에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해라.
것 같이.
그러니까 나를 소진시키는 사랑, 착취당하는 사랑, 이것을 어떤 아름다운 희생이라고 우리가 강요받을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어디서 또 충격을 받았냐면 구약에 하나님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질투를 한다는 건 나도 사랑받고 싶다라고 저는 이해됐거든요. 하나님도 찬양받고 싶어 하시고 사랑받고 싶어 하시고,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사랑을 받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을 결핍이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, 저는.
음. 근데 예수님은 그냥 모든 걸 자기 모든 걸 쏟았잖아요.
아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도 사랑받고 싶으시지 않으셨을까요?
내가 나를 사랑하느냐?
그러니까요! 그 질문이에요, 그 질문! 그거예요! 아다리가 딱 맞죠?
아, 맞네.
맞잖아요.
아, 맞네.
예수님이 베드로한테도 결국에 말씀하시는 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.
근데 오늘 본문이 그렇게 오해당하기 쉬운 본문인 게 너의 모든 것을 다해서 열정과 간구와 지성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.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. 그러니까 사랑하라의 명령에 꽂히기 쉬운?
그러니까 다 이런 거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. 교회에서 헌신, 순종 이런 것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에게 순종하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마치 강요되는 사랑.
음, 음. 서로 사랑이 아니라
아 그리고 그 옥스포드 대학교에 걸려있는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이 이렇게 등불을 들고 문을 두드리는 그림이 있거든요.
네, 비슷한. 음, 음,
아 저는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문 앞까지 와서 문을 두드리시지만 강제로 열고 들어오시진 않는다는 거죠.
음.
결국 우리는 문을 열고 나가야지 우리 서로 만날 수 있는 그런 거 아닌가.
음.
근데 마, 아니, 마지막에 또 중요한 게 나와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아버지. 네. 아, 짚어주세요.
헌금.
아, 헌금.
헌금함 맞은편에 앉아 계시는 장면이 나오는데
어떻게 이렇게 지금 얼마나 왔지? <laughs>
부자들이 와서 큰 돈을 바치는 분위기에서 한 가난한 과부가 동전 두 개를 땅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근데 부자들이 한 금액보다 과부가 한 금액이 더 많다. 술을 뒤집으시는.
경제적 원리가 아니죠.
네. 왜냐하면 자기 형편보다 넘치게 드렸기 때문에.
근데 궁금한 건 부자들이 큰 돈을 바치는 거 있잖아요.
음.
이거 어떻게 알았을까? 그러니까 여기서는 헌금을 하는 게 공개가 됐던 거죠.
아, 어. 소리가 났다고.
소리가 나거나 눈에 보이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부자들은 큰 돈을 막 바치는 것 자체를 되게 드러내고 자기 이게 오픈이 되는 게 문제인 거죠.
어. 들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오픈됐다는 자체가 문제야. 맞아.
그러니까 어쩌면 이게 그런 거를 예수님이 지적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.
음.
아, 이건 솔직히 그러니까 약간 얘기하는 건데 헌금하다가 어, 헌금 생각을 못 해가지고 못 챙겨가지고 지갑 했는데 천 원 있는 거예요.
음.
근데 천 원 하는 거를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봐 아니 할 바엔 그냥 안 해.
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 꼬깃꼬깃해서 이렇게. 아.
이러고 넘길 때도 있었거든요. 적은 금액을 하는 거에 대한 수치?
아, 맞아, 맞아. 나도, 나도. 창피함.
약간 민망함?
음. 음.
근데 여기서 과부가 두 동전을 이렇게 넣었다는 것 자체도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게 중요하지 않았던 거잖아요.
음.
과부는 그냥 자기의 어떤 순서 마음 걸 보니까
음. 근데 이거를 우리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너무 우리 머리만 커지고 있는 게 아닐까요? 이제 십일 장까지 하니, 아니, 십...
전 머리라도 커지고 싶어요. <laughs>
그럼 지금 씨지로 머리 커지고.
재밌겠다. 방금 거 하면.
아, 오늘 왜 이렇게 힘들었나.
아, 근데 할 얘기 다 했습니다.
아유, 근데 보시는 분들에게 좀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희가 그 대신 진짜 열심히 일하고 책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무슨 책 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잠깐.
저는 지금 메시지 성경을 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사후에 나온 설교집 사복음서 설교라는 책을 편집하고 있고요. 칠월에 나옵니다.
그것도 하면서 거기 마가복음 있잖아요. 좋은 거 있으면 또 같이 섞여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오오오오오.
이제 어디서 마가복음 얘기 나오면은 괜히 막 남 얘기, 남 얘기 같지 않고 막 내가 쓴 것처럼 내가 마가도 아닌데.
아, 나 마가복음, 아, 나 마가복음이야. 나 마가복음 전공했잖아. 약간 이런.
<laughs> 에휴, 오늘 이렇게 힘들게 해봤는데요.
어쨌든.
몸도 처지고 그러기 쉬운 것 같아요. 성경 읽기도 좀 처지는? 이럴수록 더 저희가 재밌게 꾸며볼 테니까 저희랑 같이 계속 읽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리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.
아, 근데 진짜 잘 달아주시는 분 있어요.
민, 민딩님.
민디님. 님, 감사합니다.
아, 민딩님 한번 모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수,
저 되게 많이 알아요. 님 아세요? 아, 그분.
그 수험생.
아, 이렇게 하면 끝도 없어요. 그때 이벤트 하신 분들도 다.
아, 네. 오늘은 그럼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 갑자기요?
<laughs> 아, 좀 그만하면 안 돼요?
아, 그래요. 너무, 너무 많이 했다.
<laughs> 퇴근하고 싶어요.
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십삼 장, 이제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 네 번 남았어요.
십오, 십육. 아, 그만하면 돼요.
<laughs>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십삼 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